중학생 시절 여름방학, 나는 혼자 시골 외할머니 댁에 내려갔다. 외딴 마을, 가로등도 없는 조용한 산자락 마을이었다. 도시 아이였던 나는 어둠이 내리면 모든 소리가 멈추는 그 적막함이 처음엔 꽤 무서웠다. 그날 밤 외할머니는 평소처럼 일찍 주무셨고 나는 할머니 댁 안방에서 혼자 휴대폰을 만지며 뒤척이고 있었다. 시간은 11시 50분. 창밖에선 풀벌레 소리만 들리고 있었다. 그런데 어디선가 덜덜덜 나무를 밟는 발소리가 들렸다. 이상한 건 그 발소리가 현관을 지나 대청마루를 지나는 것처럼 가까워졌다. 할머니도 나도 문을 잠그지 않았다. 시골에선 그런 게 흔했으니까. 나는 겁이 나서 불을 켜려다 차마 몸을 움직이지 못했다. 그 발소리는 멈췄다. 정확히 내 방문 앞에서. 나는 숨을 참고 귀를 기울였다. 끼익. 누군가 문고리를 살짝 돌리는 소리. 그리고 들리지 않아야 할 목소리가 들렸다. 이 방 아닌가. 나는 비명을 지르며 불을 켰고 할머니도 놀라서 일어나셨다. 할머니는 문을 열어보고 현관도 마루도 둘러보았지만 사람은 없었다. 그날 이후로 나는 항상 잠들기 전에 문을 꼭 잠그는 습관이 생겼다. 그리고 며칠 후 할머니가 말씀하셨다. 아이고, 내 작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이 딱 그날이었네. 그 방에서 돌아가셨거든. 혹시 자리를 착각하신 건 아니겠지? 당신은 이 이야기를 믿으시겠습니까?